충남형 더 행복한 주택이 입주자를 모집하면서 새로운 주택정책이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신혼부부를 위한 파격적인 임대료 정책으로 이웃 나라까지 화제가 되며 아이 키우기 좋은 최고의 양육환경이 관심을 끄는데요. 흥행몰이를 하면서 임대주택의 사회적 인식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김진석 기자입니다.
아산시 배방월촌 도시개발사업지구 내 충남형 공공임대주택인 꿈빛의 공사가 한창입니다. 충남도가 저출산 해소를 위해 짓기 시작한 전용면적 오십구 평방미터로 기존 이십사 평형 크기의 신축 아파트입니다. 내 집 마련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도내 신혼부부들을 위해 보증금 오천만 원, 임대료는 십오만 원으로 책정해 주변 시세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이마저도 입주 후 아이를 한 명 낳으면 임대료가 절반으로 줄고 두 명째는 무료로 감면돼 중국과 일본 등 해외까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 일부터 입주자 모집을 시작했는데 젊은 층의 관심 속에 흥행몰이에 나서 당초 우려와 달리 육백 세대에 천 명 가까운 청약자들이 몰렸습니다.
보증금도 별로 안 들고 그리고 애기 놓으면 어, 임대료 감면도 된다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꿈빛채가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은 저렴한 임대료 정책뿐 아니라 기존 공공임대주택에 대한 편견을 깨는 신개념의 주거 인프라가 강점입니다. 단지 안에는 이백삼십 명 규모의 국공립 어린이집, 초등학생에게 방과 후 돌봄 서비스를 지원하는 다함께 돌봄센터, 주민들이 품앗이 돌봄 활동을 할 수 있는 공동 육아 나눔센터도 들어섭니다.
도서관이나 체육관을 함께 시설을 같이 넣어서 어, 신혼부부들이나 젊은이들이 살기 좋은, 아이 키우기 좋은 그런 시설, 그런 주거 환경을 만들까 노력하고 있습니다.
꿈빛의 입주자 모집은 충남개발공사 주택청약센터에서 진행됩니다. TJB 김진석입니다.